야, 물 들어올 때 노자!
물 들어올 때도 져, 물 들어올 때도 져! 물 들어올 때도 져!
몇 번이
네, 안녕하세요. 원주피카츄입니다. 여러분, 저도 드디어 이 갤럭시탭 S7 플러스를 받았는데요. 저는 삼성 디지털 플라자에서 예약을 했고, 여기서 사전 예약을 하니까 이 탭 사은품으로 두 가지를 주셨어요. 액정 필름, 그 바이러스 보호해주는 액정 필름이랑, 그리고 하나는 아마 태블릿 스탠드인 것 같은데 얘가 굉장히 무겁습니다. 우선 이거 먼저 잠깐 소개해드리고 갈게요. 조용하게 리뷰를 해야 됩니다.
이거 까는 거예요. 하나.
어떻게 졸업해야 되지?
설명서 던지지 말았어요.
그 다음으로 가장 제가 기다리고 기다렸던 2층, 자, 바로 이 갤럭시 S7 플러스입니다. 박스에 조금 상처 같은 게 많긴 한데 왜 이러지? 솔직히 기분이 좋진 않아요. 이 상처 있고 자국 있는 게. 그래도 내용물만 뭐 이상 없으면 괜찮아요. 딱히 저는 이런 거에 그렇게 깐깐한 사람은 아니라서. 사실 어제 오늘 사이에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유튜브에다가 갤탭 언박싱이랑 언박싱 영상을 싹 다 올렸어요. 그래서 사실 뭐 이미 마음으로는 80번 이상 본 것 같아요, 이 언박싱을. 충전기 펜촉인가?
충전기겠죠. <laughs> 그 유심기라 보이는 거는. 아무것도 없어요.
진짜 아무것도 없어요? 진짜 이게 끝이에요?
음, 음.
이어폰도 없고? 그래서 자, 저 빨리빨리 외관을 보고 바로 성능 부분 보겠습니다. 외관은 진짜 저 이거 열자마자 좀 깜짝 놀랐었던 것 같아요. 이게 내가 알던 S7 플러스가 맞나? S6도 제가 보고 실망을 했었어요. 간략하게 말씀드릴게요. 제가 원래 올해 사려고 했던 제품이 세 가지가 있는데, 첫 번째가 아이패드 프로 3세대고, 두 번째가 갤럭시 버즈 라이브예요. 그리고 세 번째가 이제 애플 스튜디오 라고 하면 이제 헤드셋인데 그 명칭은 아직 미확정이고요. 이 세 개를 사려고 했었어요. 작년에 갤럭시탭 S6가 나왔을 때 아무리 탭이 이제 잘 나와도 그 아이패드 프로 라인업은 절대로 따라가지 못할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결국 불편함을 감수하고 아이패드를 구입하려는 계획을 세웠습니다. 그래서 20년 후반기에 아이패드 새롭게 출시되면 저렴하게 프로 3세대 구입한다고 견적까지 다 맞춰놨었어요.
그래서 제가 이번에 2020년 삼성 언팩 행사도 기대를 안 했었던 거거든요. 갤럭시 폴드2가 정말 잘 나올 걸 예상을 했어요. 근데 뭐 제 주제를 넘는 고가이기 때문에 애초에 사려고도 안 했었고, 노트 10이 워낙 잘 나왔죠. 그래서 노트 20이 뭐 어떻게 나오든 저는 신경을 딱히 안 썼습니다. 그리고 갤럭시 워치도 별로 관심이 없었고, 그나마 기대했던 갤럭시 버즈 라이브는 유출된 디자인 보고 또 실제로 보고 왔는데 이건 좀 걸러야겠다 생각을 했습니다. 저는 디자인을 사실 보는 파여서 화이트는 괜찮은데 진짜 좀 콩팥 닮았더라고요. 아무튼 그런데 진짜 예상치도 못한 게 이 친구였어요. 바로 갤럭시탭 S7 플러스죠. 제가 구입한 거는 와이파이 모델이고 용량은 256기가, 색상은 블랙입니다. 우선 가장 먼저 여러분이 궁금해야 할 두 가지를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. 첫 번째가 녹조 현상이고, 두 번째가 휨현상, 그리고 세 번째가 그 물결 그 한지 현상이죠. 저는 우선 한지 현상은 아예 없어요. 근데 휨현상 같은 경우는 다른 분들이 테스트하는 것처럼 제가 테스트를 해봤는데 명암은 들어가요. 근데 제가 이걸 쓰면서 막 거슬리겠다, 막 좀 눈으로 봤을 때 좀 많이 심하다 이런 건 좀 없어서 괜찮은데, 녹조 현상이 있긴 있어요. 있긴 있는데 저 녹조 현상도 진짜 막 검은 화면에서 뭐 아예 낮추고 막 그러면 그나마 조금 초록기가 있긴 한데, 이거는 사실 저는 그렇게 걱정을 안 해도 될 것 같은 게 뭐냐면 S20 그 120Hz 갖고 있는 애들 다 겪었던 문제라고 들었어요, 저도. 근데 얘네들은 시스템 업데이트로 조금 그나마 개선, 완전히 나아진 건 아니고 개선이 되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우선 다른 분들 거 보면 정말 심하더라고요, 녹조 현상이. 그래서 빨리 직원분들 이제 이번에 아이러니하게도 삼성 디지털 프라자보다 쿠팡 얼리 어댑터들이 더 빨리 받았는데, 직원들은 이제는 확인해 봤을 테니까 깔끔하게 잘못한 건 빨리빨리 처리해 주시길 바랍니다. 우선은 저는 전체적인 디자인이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요. 이 외관이 정말 너무 이뻐요. 이게 이렇게 나와도 되나 싶을 정도로 정말 잘 만들었어요. 특히 저는 후면을 깜짝 놀랐는데 이게 좀 호불호가 많더라고요. 펜을 장착시키는 부위가 유리로 돼 있고 파이지 않은 대신에 평평한데 좀 느낌을 줬죠. 저는 이거 굉장히 극찬합니다. 그리고 왼쪽에 삼성 로고도 생각보다 깊게 각인이 박혀 있는데 그렇게 거슬릴 정도는 아니에요. 그리고 사운드 바이 AKG 그리고 삼성 이 로고 둘 다 가로로 되어 있는데 이 또한 저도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. 케이스 오기 전까지 이거 좀 관리를 잘해야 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. 왜냐면 측면이 워낙 각져 있다 보니까 조금 관리하기가 힘들 것 같기도 해요. 그럼 이제 기능적인 부분을 살짝살짝 볼게요. 제가 뭐 전문 유튜브들처럼 그 리뷰도 해보고 싶은데 뭐 제가 지금 얼마나 썼다고 성능 리뷰를 해보겠습니까? 그래서 제가 이걸 쓰면서 노트 10 플러스를 사용할 때 아쉬웠던 점들을 굉장히 얘가 보완을 많이 해줄 것 같아서 그 부분을 비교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
디스플레이는 저는 진짜 만족을 합니다. 물론 녹조나 그런 여러가지 현상으로 애를 먹고 있지만 그런 게 다 없다는 전제하에 말씀을 드리면 정말 만족스러운 화면입니다. 특히 120Hz는 저는 처음 써봅니다. 처음 써보는데 아무래도 화면이 크다 보니까 노트 20를 손에서 만졌을 때보다는 훨씬 더 체감이 강하게 오고 여러가지 테스트들을 했을 때도 훨씬 마음에 들고 만족도가 있었어요. 그리고 화면이 크다 보니까 이게 화면 큰 거랑 펜이랑 120Hz 다 해서 멀티태스킹이 너무 만족스러워요. 이게 3분할 화면이라고 되죠. 이게 처음에는 어색했는데 이게 사용하면서 원하는 앱 그냥 끌어와도 되고 그러니까 너무 편리하더라고요. 그 다음은 필기와 그림 그리기인데요. 저도 그림 그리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 노트 시리즈한테 제가 좀 불만이 가장 유일한 불만이 있는 게 바로 엣지입니다. 엣지는 제가 욕이 나올 정도로 정말 싫어하는데, 제가 테스트를 한번 해드릴게요. 분명 노트 10이 대화면인데 쓸 수 있는 공간이 이놈의 엣지 때문에 없어요. 오케이, 릴렉스. 보시면 여기 밖에 못 씁니다. 제가 노트 10으로 필기도 정말 많이 했었고 정리도 많이 했었는데 아무래도 스마트폰으로 필기를 하기는 좀 뭐했어요. 갤탭 7 플러스의 이 latency는 못 따라갈 것 같아요. 아마 얘가 9ms죠? 진짜 그대로 따라와요. 제가 그림 그리는 거 좋아한다 했잖아요. 이것 때문이라도 진짜 갤럭시탭 7 플러스를 산 이유는 충분합니다. 그리고 제가 런치패드를 굉장히 좋아합니다. 런치패드를 사고 싶은데 또 이 사람이라는 게 막상 사면 또 안 쓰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 조그마한 노트 10에서 이 유니패드라는 앱을 다운받아서 런치패드 대용으로 좀 놀곤 했었는데 S7 플러스로 런치패드를 해봤거든요. 우선은 이거는 S7 플러스의 장점이 아니라 대화면 태블릿의 장점인 거죠. 이래서 태블릿이 있어야 된다라는 느낌이기 때문에 잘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요. 너무 만족합니다.
네, 지금까지 갤럭시 S7 플러스에 대해서 간단한 후기 정도로 남겨드렸고요. 지금 갤럭시 S7 플러스와 그리고 S7도 발생했죠. 제가 이거 편집하기 막바지에 또 녹점 현상과 흑점 현상이 또 나타났고 지진 현상까지 나타나면서 거의 개판 5분 전이 되어가고 있는데,
삼성전자에서 이를 빨리 명확하게 해결을 해줬으면 합니다. 정말 얘가 앞에서 보여드린 것과 같이 역대급 삼성 태블릿이 될 것 같아요. 근데 이렇게 이런 문제로 인해서 최악의 태블릿이 되는 건 아닌지 조금 우려스럽기도 합니다. 우선 제가 받은 태블릿에는 어떠한 문제점도 발견이 되지가 않았기 때문에 다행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오류 부분에 대해서 명확하게 알려드릴 수는 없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 언제까지나 제 개인적인 의견임을 알립니다. 네, 지금까지 좋은 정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에 재밌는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 원주피카츄였습니다. 안녕.